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칠곡군 기산면 영리에 있는 전원주택단지, 농막주택단지 할 만한 땅, 어, 큰 땅이 하나 나와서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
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옛날 그 왜관에서 성주로 가는 구도로를 타고 가다가 우측으로 빠져서 들어갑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다람쥐 고개로 넘어가는 도로인데요. 자, 우측으로 빠집니다. 본 농로길을 따라서 계속 진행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편에 도랑물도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고, 도로폭은 삼 미터 폭에서 조금 더 넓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큰 차도 진입 가능하겠습니다. 다 와갑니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종료할래? 자, 오늘 소개하는 땅은 바로 우측편에 있는 땅인데요. 한 다랑이, 두 다랑이, 저까지 있네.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노름망 울타리 쳐놨네. 오늘 소개하는 매물 개략적인 지적 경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손도끼 모양으로 생겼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모양이 희한하죠. 자, 도로는 진입도로 있죠. 이 도로 있죠. 이 도로는 삼 미터 이상의 포장도로를 접해 있습니다. 국유지 도로이기 때문에 도로에 대한 스트레스는 안 받으셔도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본땅 좌측편으로 일급수 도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땅은 한 다랑이, 두 다랑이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땅, 어, 도로 접해 있는 부분이 약 오십팔 미터 정도 접해 있고요. 어, 길이가 백이십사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본 땅을 매입 후 앞자락에 석축공사 필요하고요. 중간 지점에 이렇게 석축공사가 필요하다라고 보면 되겠고요. 뒤쪽에도 이렇게, 어, 축대공사를 싸면은 좀 더 본 땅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. 자, 우리 땅 좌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 방향이 다섯 시 방향입니다. 여섯 시에서 다섯 시 방향으로 조금 틀었어요. 어, 거진 남향으로 건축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여기다 건물을 때린다고 보시고요.
다음 것으로 들어왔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경북 칠곡군 기산면 영리에 있는 땅이고요. 부지 면적은 천팔십일 평입니다. 두 다랭이 땅이고 부정형의 토지입니다. 도끼 모양으로 생겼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본 땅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사십오, 용적률 백 나오는데요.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바닥 약 사백삼십사 평 정도 건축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건축 허가 관련 칠곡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라겠습니다. 용도는 귀농귀촌주택지, 전원주택단지, 농막주택단지, 농지대장등록지, 농지원부 혜택 가능하겠습니다. 어, 농업경영체 등록지도 괜찮고요. 자, 희망가격은 어르신 희망가격 삼십오만 원에 현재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. 보도금액 삼억 구천오백팔십팔만 원 정도 나와 있는데요. 많이 절충을 해야지만은 매매가 되겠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 땅은 다섯 시 방향으로 건축 가능하고요. 동남향 건축 가능하겠습니다. 삼 미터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고요. 건설 기계 장비 진입하는데 문제 없습니다. 전기 인입 가능하고요. 지하수 관정작업 필요합니다. 지하수 어, 파는 기계 설비 장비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. 하수도 배관공사 좌측으로 하면 되겠고요. 어, 앞뒤로 석축공사 필요합니다. 평탄화 작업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, 석축공사면은, 어, 석축공사만 하면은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 땅에서 생활 편의시설 왜관 읍내 십 분, 왜관 아이씨 십일 분, 서대구 아이씨 이십 분, 북대구 아이씨 이십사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는 땅입니다. 다음 컷으로 들어왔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매물 위치는 이 위치에 있고요. 그리고 인근에 산이 포진되어 있고요. 아카시아 꽃이 이제 피기 시작했습니다. 민원만 없으면은 양공장 부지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녹록길을 타고 좀에마 들어가면은 오늘 땅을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. 차 몰고 들어가는 데는 큰 어려움 없이 들어갈 수 있었고요. 건설 기계 장비 들어오는 데도 문제 없습니다. 어, 예전에 이제 왜관에서 성주로 가는 이 도로가 국도였거든요. 다람쥐 고개로 넘어가는 국도였습니다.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. 지금은 여기 사 차선이 개통이 되다 보니까 굳이 뭐 이쪽 도로는 사용을 덜 하고 있죠. 자, 이쪽 방향으로 내려가면은 왜관으로 가는 방향이고, 반대 방향 고개 넘어 방향은 성주읍 고령으로 넘어가는 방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드론 영상을 간략하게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굳이 뭐 저 안에까지 안 들어가도 여기서 다 보인다, 그죠? 나름은 전망이 좋습니다. 자, 현장 방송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경북 칠곡군 기산면 영리 있는 땅입니다. 총 부지 면적이 천팔십일 구평이고 이곳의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나오는데요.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사백 평 정도 건축 가능한 지역인데요. 건축 관련 칠곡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. 지목은 답이고요. 두 다랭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다섯 시 방향으로 건축을 하시면 되겠네요. 동남향 건축 가능하고요. 삼 미터, 어, 여기 구건대 포장을 했습니다. 국유지 삼 미터 도로를 접해 있다. 전기 인입 가능하고요. 지하수 관정작업 필요하겠습니다. 저까지 안 들어가도 다 보이죠? 뷰가 좋다. 하수도 배관공사는 좌측편에 지금 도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. 산에서 일급수 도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. 깨구리 가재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. 있으면 어떻고 없으면 어떻노? 잡으면 안 되죠. 자연을 보호해야지. 제가 서가 있는 곳부터 해가지고 쫙 끝까지 길이가 백이십사 미터 정도 되고요. 삼 미터 포장도로 접해 있는 길이가 약 오십팔 미터 정도 됩니다. 드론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인근에 야산에 전체적으로 아카시아 꽃이 활짝 피려고 스탠바이 하고 있습니다. 아카시아 향이 그윽하니 좋습니다. 칠곡은 아카시아 꽃이 유명하죠. 우리 땅은 두 다랭이 땅입니다. 밑에 다랭이는 나랑 농사를 지으려고 현재 물 잡아놓고 로타리 치놓은 상태입니다. 요 땅도 맞습니다. 위에는 박경작지, 밑에는 벼경작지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두릅나무는 소유권이 누구 건지 모르겠네. 요거는 땅 주인한테 물어보면 될 것 같은데요. 아마도 요 위에 땅 주인 거지 싶은데요. 대형차 진입 가능하겠습니다. 도로 포장도 잘 했네. 자, 밑에 다랭이 나랑 농사 지으려고 준비해 놓고 작은 연못도 한 곳 파 놓았고요. 위에 땅은 드런쳐 가지고 참하다. 뷰가 정말 좋네. 저는 주택단지 한 세 채, 네 채, 농막주택단지 요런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는데요. 산에서 일급수 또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.
본 땅에서 생활 편의시설 왜관 읍내 십 분 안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왜관 아이씨 십일 분 거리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서대구 아이씨 이십 분, 북대구 아이씨 이십사 분 정도 걸리겠습니다. 용도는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원주택단지 아니면은 기촌주택을 하나 짓고, 어, 내가 나 홀로 단독으로 활용을 하시든지, 또 아니면은 농막주택단지, 어, 농지대장등록지, 주말농장, 농막주택지, 어, 그리고 농지원부 혜택 가능하겠습니다. 농업경영체 등록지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전기 인입 가능하고요. 지하수 관정작업 필요하겠습니다. 어, 건설기계 장비 들어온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정확하게 삼 미터 폭 이상의 도로를, 어, 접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건설기계 장비 지하수 파는, 어, 그런 기계도, 어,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. 딱 들어 얹혀가지고 양지 바르고 뷰가 나름은 괜찮습니다. 자, 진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현장 답사나 궁금한 점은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라겠습니다. 매물 접수 받습니다. 저는 또 다른 토지, 농지 땅, 전원주택, 촌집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건설기계장비 들어오는데 문제없다.